경상북도는 17일 경북 북부지역 산불로 피해를 본 영양군의 산불 피해 복구와 지원을 위해 석보면 화매권역센터에서 세 번째 경상북도 전화위복버스 현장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이철우 도지사를 비롯한 도청 전 간부 공무원, 오도창 영양군수, 윤철남 도의원, 영양군 군의원, 지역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영양군 산불 피해 복구 대책과 현황에 관한 보고와 주민 의견을 들었습니다. 도지사 주재로 진행한 이날 회의는 영양 산불 피해 복구와 농업 분야 복구 및 지원 대책 논의를 위해 마련됐으며 농업 분야 산불 피해 복구 대책 보고, 영양군 산불 피해 복구 현황 보고, 주민 의견 수렴과 토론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농업 분야 산불 피해 복구 대책 보고에서는 피해 현황과 중대본에서 확정된 복구비 현황 보고, 영농 재개 긴급 복구 지원, 농업용 시설과 농기계 등에 대한 지원 방안을 보고했습니다. 또 산불 피해 농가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시설현대화 사업, 과실 전문 생산단지와 스마트 과수원 특화단지 조성 등 미래형 과원으로의 전환 계획도 밝혔습니다. 도는 그동안 농업 분야 피해 복구 현실화를 위해 복구비 지원 기준 확대를 지속적으로 중앙정부에 건의해 산불로 소실된 농작물과 농업시설에 대한 지원 단가를 현실화하고 지원율을 상향하는 등 농기계 피해 지원 품목 확대 등 농업인의 생업 복귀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영양군 관계자는 피해 현황, 폐기물 처리, 임시주거시설 입주민 물품 공급 계획, 농축산업 분야 복구 지원 계획, 산사태 및 급경사지 복구 방안 등을 설명하고 피해지 벌채 사업, 소형 저온저장고 신축, 비가림 하우스 등에 대한 확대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지사는 유례없는 산불로 피해를 본 주민과 농가의 상실감은 헤아릴 수 없이 크다. 영양군의 신속한 복구와 빠른 영농 재개를 위해 도지사가 직접 챙기겠다며 이제는 단순 복구를 넘어 농업의 새로운 도약으로 나아가기 위한 미래형 스마트 과원 조성 등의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이어 아울러 피해 농가가 산불 피해에서 벗어나 조속한 영농 재개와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도록 신속하게 복구비를 집행하는 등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철우 지사는 지난달 27일 영덕 노물리와 이달 2일 안동 나무농공단지에서도 전화위복버스 현장 회의를 직접 열고 산불 피해 지역의 신속한 복구와 미래 재설계를 위해 도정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